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제가 어떤 때 심방을 한 적이 있었어요. 어느 곳에 심방을 딱 갔는데 유독 눈에 딱 들어오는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딱 보니까 김대중 대통령하고 어, 그분하고 이렇게 사진 찍은 것이 심방을 갔는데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길이 딱 머물렀더니 예, 그분이 저에게 저 사진은 어, 김대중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인데 어느 곳에서 어떻게 찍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얘기가 끝이지를 않아요. 계속해서 거기에 대한 추억담을 이야기하고 막 하는데 제가 속으로 생각하기는 이분은 굉장히 이것이 영광이겠구나. 굉장히 영화롭게 느껴졌겠구나. 그래서 이분이 계속 그 이야기를 하시는구나. 아마 일생 동안 그분은 그것을 자랑할 것 같아요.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만 해도 그분에게는 영광이 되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교회를 왔는데 성경을 이렇게 펴가지고 부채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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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딱 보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예, 그분을 청와대로 초청했다는 초청장이에요. 아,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이분은 이것이 그분에게 영광이 되겠구나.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된다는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크신 하나님, 그 큰 영광의 하나님의 딸이 되고 아들이 되었어요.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큰 영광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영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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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접이 뭐예요? 영접이? 영접이. 맞을 영자, 대접할 접자. 한문으로 국어사전으로는 맞아들여서 대접하는 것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누가 밖에서 문을 두드려. 그런데 뭐 하든 말든 이렇게 하면 그것은 영접이 아니에요. 그러죠? 영접이라는 것은 어서 오세요. 뭐 문을 딱 열고 들어오세요. 들어오고 앉으세요. 앉고 음식을 대접하고 그분과 대화하고 이것이 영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마음속에 일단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여러 번 두드려요. 두드리는 게 뭐냐면 내가 예수 좀 믿어야 봐야 되겠다. 나 예수 믿을까? 또 누구를 통해서? 우리 어, 현숙 선생님 같은 분을 통해서 예수 믿어봐. 예수 믿어봐. 이게 예수님이 마음 두드리는 거예요. 자꾸. 그때 어떤 사람은 문을 딱 열고 나도 그래 믿, 믿어야겠다. 나도 믿을래. 이것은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받아들인 거. 그런데 예수님을 무관심해. 받아들이지 않아. 이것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겉으로 볼 땐 저분이 예수를 믿어. 그런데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 저쪽 사마리아라는 곳에 가면 어, 사마리아에 가면 사마리아에, 사마리아에 아주 마술을 잘 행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이름은 시몬이었어요. 대마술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기적과 이적을 보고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훌륭한 마술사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빌립이라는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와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 다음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니까 아픈 사람이 낫고 기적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니까 이 사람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자기는 눈속임으로 마술을 행하는데 이건 진짜거든. 그러니까는 그 다음날부터 아침만 먹으면 빌립 집사님을 전심으로 따, 성경에 보면 전심으로 따랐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전심으로 빌립 집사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이야 참 놀랍다. 이야 예수란 분 참 기가 막히다. 겉으로 볼 때는 예수 믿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영접한 것 같아요. 아, 저 마법사도 예수를 믿는구나. 그런데 마법사는 그 기적과 표적과 능력을 지금 쫓는 것이지 예수님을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소문이 났습니다. 사마리아에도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하니까 사도들이 내려갔어요. 내려가지고 기도를 해주니까 막 성령을 받아가지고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성령이 충만해갖고 막 기쁨이 넘치니까 이건 보통 능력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시몬이 뭐라 그러냐면 나도 그 능력 주시오. 돈 어딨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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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주면서 나한테 파시오. 그러니까 사도가 뭐라고 하냐면 시몬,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가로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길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말게 하소서 하니라.
시몬은 이 권능에 너무 놀라가지고 이 권능을 돈 주고 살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시몬의 마음속에는 예수에 대한 사랑이 전혀 없었습니다. 기적이나 표적이나 능력을 보고 깜짝 놀랐지만 마음속에 예수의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영접이라는 것은 아까 처음 말대로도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맛있는 거 드세요, 내가 이 얘기도 하고 듣고, 이게 첫째 영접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은 예수님과 늘 대화하고 예수님과 사랑도 나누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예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영접이라는 건 뭐냐면 꽉 잡다, 그런 뜻이에요. 꽉 잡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될 때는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내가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예수님이 이 가운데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는 예수님을 꽉 부여잡아야 돼요. 꽉 움켜잡아야 돼요. 놓치면 되지 않아요. 어떤 분이 예수님을 믿다가 주일날 교회 나오고 그 다음 주에 안 나오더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왜 교회 안 나오지? 궁금하니까 심방을 갔어요. 성도님, 왜 교회 어제 안 나왔어요? 물어보니까 나 이제부터 교회 안 가요. 왜 교회 안 가요? 내가 교회 갔다 저번 주에 교회 갔다 왔는데 어떤 일이 있는 줄 아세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도둑놈이 들어와 갖고 닭장에 닭 새끼를 훔쳐갔어요. 닭 하나 못 지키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믿는다요? 안 믿을래요! <laughs> 그러더래요. <laughs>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좋은 일만 하는 게 아니고 바람이 불어. 시련이 올 때 그 시련에서 꽉 예수님을 붙잡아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갔는데 옆에 앉은 사람이 너무 꼴보기 싫어. 나 교회 안 가. 그거 놓치는 거예요, 예수님을. 어떤 이유가 있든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릴새 더러는 좋은 밭에 떨어짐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했지만 어떤 것은 길짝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어떤 것은 가시덤불에 의해서 그 기운 때문에 열매가 맺히지를 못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돌짝밭에 떨어져 가지고 햇빛이 쬐고 그러면 시들어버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영접했다는 것은 어떤 경우에서도 꽉 붙잡는 사람이 예수를 영접한 걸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를 영접했다, 그 뜻은 예수 이름을 믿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자라고 나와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예, 영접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란 이름이 뭐냐? 마태복음 일 장에 보니까는 뭐라고 그랬냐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더라. 천사가 와가지고 마리아에게, 처녀 마리아에게, 마리아여 당신 애기 될 거요. 그러니까 처녀가 깜짝, 이게 뭔 소리야? 나 시집 안 갔어요. 나 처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이 당신을 덮을 것이고 애가 있을 건데 그분이 바로 메시아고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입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시오. 그 뜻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건질 자, 그런 뜻이요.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건져낼 자. 모든 인류의 죄를 건져낼 자가 아니에요. 자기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 우리가 태어날 걸 아시고 선택을 해놓으셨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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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아무나 며칠, 며칠, 몇 시에 어디서 구원받는다. 너는 어디서 구원, 다 정해놓으셨어요. 그것을 신학적인 말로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정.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들을 어디에서 구원할 자? 죄에서 구원해낼 자. 아멘. 죄에서 구원해낼 자라고 그래요. 오늘 미정 선생님이 안 왔네요. 네, 전달해 주세요. 음, 왜냐하면 미정 선생님이 나에게 늘 아버지 얘기만 한다고 그래서 어, 이제 오늘은 어머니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laughs> 어, 저희 어머니는 열여덟 살 때부터 담배를 피셨어요. 담배를 피셨어요. 너무나 마음에 아픔이 있어서 열여덟 살 때부터 담배를, 줄담배를 피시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보니까. 어머니에 대한 기억은 담배 연기, 가득한 방, 담배 연기. 담배 좀 끊었으면 좋겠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고 어머니에게 늘 하는 말이, 어머니 담배 끊으세요. 몸에도 좋지 않고 나에게도 좋지 않고 우리 애들한테도 안 좋고 담배 피려면 밖에 나가서 피시든지 아니면 끊으세요. 끊는 게 좋습니다. 끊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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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열여덟 살 때 피셨던 것이 어, 오십이 넘어서까지 담배를 계속 줄담배를 피시는 거예요. 뻐끔 담배 있죠? 계속 피시는 거야. 근데 어머니한테 내가 그렇게 말하니까 어머니가 나 그 담배 못 끊는다. 안 끊어진다. 내가 이렇게까지 담배를 계속 폈는데 끊어질 수 있겠냐? 그러다 제가 대전에 있을 때 예배를 드리러 대전까지 서울서 내려오셨어요. 와가지고 그때 나이가 아마 일흔 넷인가 되셨을 거예요. 칠십, 그러니까 열여덟 살, 열아홉 살 때 피셨던 것이 칠십사 살 때까지 담배를 계속 피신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다 이렇게 끝나고 식당에서 음식을 막 챙기는데 저희 어머니가 가가지고 뒤에서 며느리가 이제 음식장만 하니까 담배를 하나 딱 하고 라이터를, 라이터인지 성냥인지 모르겠지만 탁 털라고 하니까 저희 며느리가 경상도 아가씨거든요. 말투가 좀 세요. 어머니, 여기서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 여기는 성전입니다. 거룩한 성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가 얼굴이 확 달아가지고 얼굴이 후끈후끈 해가지고는 알았다. 담배 끊고는 속으로 내려면서 이것이 이것이 어, 며느리가 이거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우세를 주고 이것이 이래 가지고는 마당에서 담배를 딱 피려고 하는데 위층에서 내려다보는 것 같더래요. 위층에서 목사 엄마가 담배 피냐 하는 것 같아서 여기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고는 저 공원 가서 담배를 피려고 하는데 혹시 아들 아는 사람 만나면 어떡하지? 담배를 못 피고 서울까지 다시 올라가셨어요. 며칠 뒤에, 그리고 또 며칠 뒤에 제가 올라갔어요. 근데 담배를 안 피우셔요. 이상하게. 제가 갈 때마다 담배를 피우셨거든. 물론 저는 어, 그 전부터 어머니를 위해서 집중적으로 계속 기도할 때마다 담배 끊게 해주세요. 담배 끊게 해주세요. 기도를 굉장히 몇십 년 동안 해왔죠. 어머니 담배 안 피워요? 그러니까 이상하대요. 왜 이상하냐니까 그날 그 얼굴이 후끈거리고 난 다음에 집에 와서 담배를 딱 피려고 하는데 담배 필 맛이 하나도 없더래요. 이상하다. 내가 이러지 않는데. 그래서 담배를 펴보려고 딱 한 대 펴봤대요. 담배 맛이 전혀 없더래요. 막 맛이 없더래. 아예 그냥 못 먹겠더래요. 그래가지고 팔십팔 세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까지 담배를 안 피셨어요. 누가? 예수님이 그런 줄로 믿습니다. 어느 곳에는 어떤 사람이 술을 끊는다고 술 때문에 망하니까 술 먹고 노름하고 그러니까 벽에다 뭐라고 쓰냐면 내가 이제부터 술을 먹으면 개아들 놈 써놨어요. 그리고 그걸 처음 내가 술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하면서 또 술 먹었어요. 그래서 내가 개아들 놈이요 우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술 끊는 방법이 있어. 뭐요? 그러니까 종아리를 딱 걷어가지고 딱딱딱 긁어가지고 나오는 비듬 있지. 그걸 가지고 술에 타서 먹으면 술이 끊어질 거요. <laughs> 그래서 그걸 해갖고 술을 먹었는데 또 술에 취했어. 가지고 엉엉 우니까 아이고 호라비 삼십 년 된 호라비 양말 있지. 양말을 푹 고아가지고 그 국물을 먹으면 꼬링내 나는 그 국물을 먹으면 그 술 끊어져. 그러니까 또 어디서 구해가지고 정확히 이십구 년도 아니야. 삼십 년 된 홀아버지 그 오래 신었던 양말 그걸 빗겨가지고 푹 고아가지고 뼈 굽듯이 푹 고아가지고 그것을 먹었는데 술이 끊어졌을까요? 안 끊어졌을까요? <laughs> 안 끊어졌어요. 그러다 예수 믿고 술이 끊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죄에서 건져낼 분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제 우연히 유튜브에서 영상 하나를 봤어요. 근데 울산대학교의 이정훈 교수라는 분인데 이분이 그 종자연이란 그 종자연이란 그런 연맹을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종교는 자유로운 것을 연구하는 그 집단이래요. 종자연. 근데 이분은 종교자유연합 연구하는 종자연을 만들었는데 실상은 종교 자유를 위해서 연구하는 게 아니고 기독교를 까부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잘못됐다. 먼저 기독교에 대한 잘못된 비리를 막 연구하고 찾고 막 그러면서 기독교를 맨 앞에서 공격하고 하는 사람이 이정훈 교수였어요. 그런데 적을 알아야 내가 공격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뭐가 잘못됐는지 기독교 방송에서 설교란 설교는 다 들었대요. 이건 뭐가 잘못됐는지, 목사 비리는 뭔지, 교회 잘못은 뭔지 막 해가지고 막 공격하는데 그날은, 그날은 설교를 갑자기 듣다가 내가 큰 죄인이라는 걸 깨달았대요. 내가 큰 죄인이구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나는 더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말을 못하겠더래요. 구원을 받았어요, 이분이. 교회를 갔어요. 가지고 거기 가서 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더래요. 보니까 그동안에 몰랐는데 그 뭐 거기서 그분들이 기도를 해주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분이 예수를 믿었는데 얼굴이 변하고 삶이 변하는 거예요. 부인이 예수를 믿었는데 부인 말이 걸작이에요. 예수 믿으라고 말을 안 해도 나는 당신 때문에 예수 믿는다고 그러더래요. 왜? 그러니까 당신의 삶을 보고 인간 말종이 변해서 <laughs> 사람 되는 걸 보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나도 예수 믿어야겠구나 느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도적질하는 사람은 이제는 도적질하지 아니하고 남을 구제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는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눈, 눈이 그냥 복숭아처럼 나와가지고 먹을 것, 입을 것, 돈, 돈, 돈 찾던 사람이 이제는 사람을 위해서 구제해주고 사랑을 베푸는 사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영접이라는 것은 그 이름을 믿는 자인데 죄에서 건져낼 자라는 뜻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뭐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는 뭐냐면 기름을 붓다라는 뜻이에요. 옛날에 임금이 되려면 이스라엘에서는 아무나 임금 삼는 게 아니고 양 뿔이 있잖아요. 뿔에다가 뿔을 잘라가지고 다 기름을 넣어요. 기름을 꽉 채워가지고 기름을 쭉 부어. 기름을 부으면 그 사람이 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쭉 부어. 당신은 이제부터 목사요, 선지자요, 목사님이 되는 거예요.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기름 붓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구별해줘서 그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그 일을 위해서 쓰는 것을 기름 부음이라고 합니다.
저도 여기에서 설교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성령님 기름을 좀 부어주세요. 오늘은 효나눔 노인복지센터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인간의 힘으로는 전할 수 없고 성령님께서 능력 주시고 힘 주세요. 기름 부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요. 기도, 기도하고 오, 옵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름을 부음받았는데 뭘로 기름 부음받았냐면 뭘로 부음받았냐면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주로 기름 부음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이분은 내 뒤에 오시지만 내 뒤에 사역을 하시지만 이분은 내가 그분을 힘들매도 들기 힘든 분이다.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 주거니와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다고 올라오는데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어요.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 받고 우리를 구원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십자가로 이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당신이 기름 부음 받은 대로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십삼 년 동안 죄를 하나도 짓지 않으신 그 거룩한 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걸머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양손에 못이 박힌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함입니다. 양말에 못이 박힌 것은 우리의 발로 지은 죄를 위함입니다. 가시면류관을 쓰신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 지은 죄를 위함입니다. 옆구리에 창을 박고 심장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것은 우리가 사랑하지 못한 죄를 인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힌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신 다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소위 말해서 내가 메시아야, 내가 구원주야. 성령님께서 기름 부음 한 번도 받지 못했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전혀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주인 줄로 믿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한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영접 아닌 것, 비스무리한 것이 있어요. 영접 아닌 것, 비스무리한. 영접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영접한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그런데 안 한, 안 한 사람. 대표적인 인물이 아까 말한 시몬, 또 하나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요, 성경에 읽어보면 예수님을 한 번도 주라고 한 적이 없어요. 주님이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뭐라고 부르냐면 랍비여 불렀어요. 랍비는 선생님 그 뜻이에요. 예수님을 부를 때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으로만 예수님을 믿었지 한 번도 주님으로 믿은 적이 없어요. 오늘날에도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으로만 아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에 가면 좋지요. 죄지라고 하나요? 착하게 살아라, 사랑하면서 살아라, 뭐 좋은 일하며 살아라, 좋은 말만 하니까 교회 가는 게 좋죠. 불교 가는 거나 교회 가는 거나 똑같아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긴다는 것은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의 특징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주십니다. 앉으나 서나 주님 생각, 할렐루야. 앉으나 서나 주님 생각, 예수 생각으로 꽉 차야 돼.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이 스물네 시간 동안 내 마음에 내 머릿속에 꽉 차가지고 떠나지를 않아요. 삼백육십오 일 동안 떠나지 않아요. 그 사람이 나의 주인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사랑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밥 먹어도 생각나고 누워도 생각나고 앉아도 생각나고 걸어가도 생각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생각나고 나쁜 일이 있을 때도 생각나고 늘 생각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사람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또 비스무리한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기 꿈을 이루려는 사람이에요. 오늘 가룟 유다는 그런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기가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써먹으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인기가 높고 능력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교묘하게 이용하면 우리 이스라엘이 독립 얻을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온 인류를 위해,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 그러는데 나라 독립을 위해서 막 설득을 하고 그런 거예요. 어떤 청년애를 데리고 제가 교회를 갔어요. 목적은 뭐예요? 그 영혼이 구원받아 천국 들어가라고 데리고 딱 앉혀놨어요. 그랬더니 예배가 다 끝나고 나서 제가 밥을 사주면서 오늘 예배 어땠어? 물어보니까 하는 말이, 저 형님, 어, 그 앞에 성가대 아홉 번째 줄에 앉은 그 여자 이쁘대요? <laughs> 그 양반 목적은 뭐냐면 연애하러 간 거야, 교회를. 목적이 예수님을 믿으러 간 게 아니고요. <laughs> 세 번째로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미성숙한 단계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미성숙한 단계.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아직 갓난 애기 같아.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수님 오셔요. 예수님 식사하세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예수님 이렇게 말하는 건 기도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말하는 걸 듣는 건 성경 말씀이 있는 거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건 찬송이고 감사예요. 그래서 찬송과 감사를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걸 못해. 거듭나기는 거듭나. 깐난 애기 같아. 울기밖에 못해. 기저귀 갈아달라고, 밥 달라고, 달라고밖에 못해. 하나님 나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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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것밖에 못해. 깐난 애기 신자. 깐난 애기 신자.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러시아에 어떤 임금님이 아들이 없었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자식이 없는데 양자를 삼아야겠다 해서 보니까 참 잘생긴 꼬마애기가 거지가 놀고 있더래요. 그래서 그 거지를 데려왔어요. 너 내 양자 하자. 얼마나 좋겠어요. 임금님의 아들 왕자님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왕자가 되었는데 잘 씻겨가지고 좋은 옷을 입히고 그래가지고 왕자를 삼았는데 밥을 먹여줬어요. 밥을 먹이고 이제 자라고 그러고. 근데 아침에 없어졌어. 네. 왕자님, 왕자님, 왕자님 막 찾았더니 어디에 있냐면 침대 밑에, 마루 밑에 이렇게 새우처럼 웅크리고 자더래요. 그리고 왕자가 이상한 거야. 어떻게 이상하냐면 그 왕자님은 늘 밥을 줘도 깡통에다가 밥을 받아먹는 거야.
빌어먹는 신용이라고.
응? 그리고 옷도 왕자복 벗어버리고 그냥 거지 옷을 입는 거예요.
빌어먹는 신용이라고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너 왜 그러냐고 했더니 이게 습관돼가지고, 옛날에 그 습관돼가지고 그냥 거지 노르는 게 관습이 돼가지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신분이 변화됐어요. 할렐루야. 누구로? 하늘나라 왕자님, 하늘나라 공주님으로 변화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느냐? 신분에 맞게 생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욕하던 사람은 이제 욕하면 안 돼요. 옛날에 남 미워하던 사람은 미워하면 안 돼요. 남을 먼저 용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분에 맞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내 거죠? 내 거예요? 네, 내 거예요. 네, 평소 같으면 이러지 않아요. 내 거야! <laughs> 분명히 그러셨을 거예요. 설교 시간이니까 예배 시간이네 이러지? <laughs> 자, 내 것은 애착이 있어요. 그렇죠? 누가 우리 그 감내 어르신 거 저걸 막 이렇게 이렇게 쓰면은 내 거요, 손대지 마요 이러잖아요. 왜? 내 이름이 써 있으니까 내 거야. 내 건 애착을 갖는 거예요. 내 애착. 내 거야. 손대지 마시오. 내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되면 애착을 가져요. 그리고 이름을 써줘요. 하나님 것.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보호해 준 줄로 믿습니다. 뭐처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